그리스 신화 속 영웅 페르세우스는 참수라는 방법으로 괴물 메두사를 처단함으로써 그 유명한 메두사의 머리를 얻습니다. 목을 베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참수는 신화를 벗어나 현실로 들어오면서 인류의 가장 오래된 처형 방법 중 하나로 자리 잡는데요. 그 시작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약 2000년 전인 서기 68년, 기독교 이론을 정립한 사도 바울이 이교를 전파한 혐의로 로마에서 참수형에 처해졌다는 기록이 있고, 세례자 요한 역시 권력의 계략과 음모로 참수를 당했다고 합니다. 특이하게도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기존의 다른 극악한 형벌에 비해 참수를 비교적 영예로운 것으로 여겼다는데요. 중세 영국 역시 전쟁에서처럼 칼에 맞아 죽는 것은 명예로 생각했기 때문에 참수는 오히려 귀족이나 기사들에게만 내려지는 특권이었다고 합니다. 반면 한국과 중국처럼 유교의 영향을 받은 국가들은 부모가 준 신체를 훼손한다는 점에서 수치스러운 형벌로 여겼다고 하는데요. 전쟁에서는 참수한 적군의 머릿수를 가지고 공로를 논하는 등 모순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중세 유럽에서는 참수가 일반화되기 시작하면서 프랑스 혁명이 한창이던 1791년에 참수를 하는 기계까지 등장하는데요. 화려함의 극치를 노리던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기요틴이라고 불리는 단두대에서 처형당하게 되죠. 히틀러는 무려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바로 이 기요틴으로 처형했다고 합니다. 머리는 몸 전체를 대표하는 부분이자 각각의 개인을 구별하는 표지이기 때문에 때때로 참수는 단순한 죽음 이상을 의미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이유로 이루어진 기묘한 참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폴란드에서 발견된 내구의 유골들은 하나같이 참수를 당했으며 잘린 머리가 다리 사이에 놓여 있었는데요. 고고학자인 예츠 피어체크 박사에 의하면 뱀파이어 미신이 성행했던 중세에 참수는 뱀파이어의 부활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됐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는 일부 극우 집단이나 테러 단체가 공포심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무고한 사람들의 참수를 자행하고 있는데요. 잔인함 때문에 대부분의 국가들도 금지하고 있는 참수. 그 참혹한 역사가 더 이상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